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은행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마지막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확인이요. Tuesday, April 18th, 18th, 2023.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뭐 이것도 상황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진 않을 것 같은데 혹여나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미국에 있는데 서울에 지금 돈을 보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송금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송금하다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달러를 한국으로 송금하고 싶어요. 100달러를 한국으로 송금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자, 송금하다는 과연 뭔지, 네, 굉장히 궁금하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뭐 하고 싶어요. 우리 계속 배웠으니까, 네, 기억해내시죠? 멈춰놓고 뭐예요? I'd like, I'd like, 그렇죠? I'd like. 그래서 I'd like, I'd like. 이제 송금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을 보내는 거잖아요. 보내다 send를 하셔도 돼요. send로 기억하셔도 돼요. send를 기억하셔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꼭 알아두시면 좋아하는 게 뭐냐면, 물론 진짜 기억 안 나면 send 하셔도 됩니다. send 하셔도 돼요. 하지만 그 용어가 있습니다. 뭘 쓰냐면 이거 재밌어요. Wire. <laughs> I'd like to wire. 이 wire이 뭐죠, 여러분들? 그 전선, 전선 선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돈 송금할 때 그 일단은 우리 눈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이 송금이 그 전선을 통해서 이렇게 돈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와이어를 씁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와이어를 써요. 그래서 I'd like to wire $100, $100. 이 달러는 이렇게 S가 붙습니다. 우리 그 한국 원은요, 그냥 100원, 1000원, 그냥 원으로 쓰거든요. 근데 이 달러는 특이하게 이게 dollars 이렇게 복수를 써요. 복수로. 그러니까 1달러 빼고는 그 다음부터는 다 복수예요. 그래서 $2 되고 뭐 $3 이렇게 복수로 갑니다. 그래서 I'd like to wire $100 이렇게 하면 100달러를 송금하고 싶어요예요. 근데 어디로라고 써야 되죠? 한국으로 써야죠. 한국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To Korea. 그렇죠. 이거만 붙여주시면 돼요. To Korea. 자, I'd like to wire $100 to Korea. To Korea. 자, 그 다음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와이어 여러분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이거는 이제 send로 쓰셔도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외국에서 ATM기나 이걸 쓸 경우에 send가 없이 wire로 써 있으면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다 알아두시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wire를 쓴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dollars랑 또 쓰는 게 있어요. 달러 쓸 대신에 뭘 쓰냐? bucks를 써요. bucks. B U C K B U C K S. 그래서 bucks, bucks. 이게 이제 그 숫사슴 이런 뜻인데 이걸 왜 쓰냐면 예전에 이제 영국 사람들이 이제 미국을 이제 아니 그 미 대륙을 발견했을 때 이제 인디언들하고 거래를 할 때 그 인디언들이 거래로 뭘 했냐면은 그 사슴의 그 가죽을 가지고 화폐처럼 썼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유래가 돼서 bucks라는 걸 써요. 그래서 이 bucks를 dollars처럼 bucks를 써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영어 배울 때 bucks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 왜 bucks를 쓰지? 근데 저도 찾아봤더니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폐 단위로 예전에 그런 그 사슴의 그러니까 뭐냐, 가죽 가지고 화폐처럼 말려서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유래가 돼서 이 bucks, dollars 같이 쓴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사람 100 bucks 이러면 좀 놀랄 수 있거든요. 네, 10 bucks 이런 식으로 정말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들었을 때 놀라지 마시고 이게 dollars랑 같은 뜻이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은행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네, 그리고 그 유용한 단어들 좀 배워봤습니다. 자, 내일은 또 다른 지역이나 다른 뭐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또 필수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은행 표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